할렐루야. 호주 시드니에서 구세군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환기 사관입니다. 마가는 복음의 시작이라는 말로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선포하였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성육신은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인간의 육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여 피를 흘리며 돌아가신 곳입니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무덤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을 듣고 믿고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소서.